안녕하세요, 핸즈입니다. 자, 오늘은 잭글루를 이용해서 3D 안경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먼저 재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잭글루, 셀로판지, 빨간색, 파란색, 펜, 가위, 지우개 이렇게만 있으면 3D 안경 만들 준비는 다 끝났고요. 자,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글루건 예열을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. 글루건이 예열되는 동안 펜으로 헬퍼 키트에 안경을 그려줄 거예요.
A few moments later.
자, 안경 다리도 자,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글루건을 도포해 줍니다.
Tomorrow. 2,000 years later.
다음은 셀로판지를 안경 크기에 맞춰서 오려줍니다. 이렇게 오려놓고 글루건으로 조금씩 도포를 해줍니다. 그 위에다가 셀로판지를, 자, 압력봉을 이용해서 꾹 눌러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올려주고 압력봉으로 꾹꾹, 그 위에다가 글루건으로 다시 한번 도포를 해줍니다. 자, 이제 글루건이 마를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
Tomorrow.
다음은 글루건이 말랐으니까 이제 한번 떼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떼어낼 때는 헬퍼 키트에 있는 이 패드를 이용하시면 편리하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 떼어내고 이제 이 겉에 부분들을 가위로 깔끔하게 다듬어 줍니다. 자, 이렇게 다 다듬어 주면은 이제 안경 다리를 붙여줍니다. 짜잔! 완성! 지우개, 지우, 지우, 지우개. 지우개, 지우, 지우, 지우개. 지우개, 지우, 지우, 지우개.